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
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광물이 부족하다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뭐냐? 내 바람대로 테란 상대라. <laughs> 이거 너무 쉽겠는걸. 이 결정에 내 구조물 너보단 잘 싸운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나의 의지대로. 승천의 사슬에 따라.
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.
오늘 말해라. 뭐냐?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나의 의지대로. 내 바람대로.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.
사령관님, 준비하십시오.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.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.
내 시간을 낭비하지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. 연구 완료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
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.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.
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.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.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.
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말해라. 내 목숨은 군주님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연구 완료.
이건 뭐죠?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내 목숨을
현명한 선택이군. 원하는 바를 말하라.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.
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. 업그레이드가 완료. 내 동맹이 혼자 전투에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업그레이드 완료.
적군이 몰려온다. 준비하라.
날 어떻게 숨기겠? 이 정원은 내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 좋습니다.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.
날 어떻게 전사들이 검의 불을 밝혔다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
업그레이드 완료.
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
전사들이 검의 불을 밝혔다.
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.
날 어떻게 숨?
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전사들이 검의 불을 밝혔다. 결정에 동의한다. 동맹이 혼자 전투에
네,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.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. 수정탑.
저기요, 잠깐만요.
내 목숨을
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어떻게 숨기게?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
동력장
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이 역할도
나는 원시.
물론 내가 필요하겠. 네 청원을 말해.
공허는
군주에게 무슨 내가
명령을 원하는 우리 원하는 말 나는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방어를 준비하라. 적들이 진격한다.
원. 네 청원을 말해. 날 어떻게 숨기겠? 업그레이드가 완료. 대로
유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 제가 무슨 말 했는지 아시나요? 예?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? 예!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.
연구가 끝났다. 업그레이드.
완료됐다. 전사는 검의 불을 밝혔다. 내 바람대로. 물론 내가 필요. 전사는 검의 불을 밝혔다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물론 내가 필요하다.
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내 목숨을 군주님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뭐냐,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동력장 안에 배치이야. 내 목숨을 군주님께. 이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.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. 군주님의 적을 공격해. 내가 말해라. 당장. 뭐냐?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전 대리한테 걸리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
오늘 말해라. 내 시간 뭐냐? 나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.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. 고. 뭐냐? 가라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하고 싶은 말이라.
말해라, 당신. 군주에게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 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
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. <laughs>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.
학살을 시작한다.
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어디에서 온 걸까요?
군주에게 무슨 일이냐, 뭐냐? 나의 의지대로.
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
죽음을 향하여.
아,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네. 쟤들이 누구랬죠?
뭐냐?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. 동맹이 혼자 전투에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증리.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. 뭐냐? 군주에게 무슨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. 아, 그래.
네 청원을 말해. 승천의 사슬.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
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원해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명령을 내려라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네
전사들이 검을 밝혔다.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.
말해라. 네 청원을 말해라. 나에게 어떻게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. 원해. 내게 이 나는 성직 나에게 어떻게 군주에게 무슨 일이 그리 될 것이다.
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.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.